안녕하세요. 메타마스크와 airdrop을 소개해드리는 남자 이도진입니다. 오늘은 이 또 다른 밈코인류의 하나인 이 페페 트럼프라는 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이 페페 트럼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나 하기 전에 제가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. 비슷한 형태의 페페 언체인드라는 이런 코인이 상장을 하고 나서 대략 한 5배에서 7배까지 먹여줬던 엄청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. 현재는 가격이 많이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요. 이 FDB도 그렇고요. 상당히 좋은 결과물을 뽑아냈던 아주 기분이 좋았던 추억이 있던 코인 중 하나였습니다. 그러면서 비슷한 포맷의 코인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페페 트럼프라는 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지는 않으려고 했었지만요. 업비트에 상장이 되고 난 페페를 기반으로 비슷한 포맷의 페페 관련 이런 코인들이 굉장히 우후죽순으로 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동시에 등장을 하게 된 게 이 페페와 트럼프의 조합인 페페 트럼프가 탄생을 하게 된 건데요. 저도 조금은 소액이지만 한번 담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이전에 론칭이 되었던 페페 언체인드가 프리세일 끝판에 참여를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5배 이상을 먹여줬던 걸 좀 기대를 해보면요. 포맷의 이 페페 트럼프 역시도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물론 이런 형태의 프리세일은 언제나 좀 위험성이 따른다는 점을 좀 미리 좀 말씀을 드려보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진행을 하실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페페 트럼프를 가지고 있으면 거버넌스 코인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. 향후 새로운 밈에 대한 조기 액세스를 진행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 코인을 가지고 뭐 staking을 진행을 한다거나 하면 추가적인 보상에 대한 기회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게 되고요. 이 프리세일 물량이 무려 40%에 해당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많은 물량이 오히려 배정이 된 게 프로젝트 팀에게는 조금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TGE 때 100% 우리가 판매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묶이는 물량 없이 우리가 전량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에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 프리세일이 전부 진행이 된 이후에 우리가 메타마스크를 연결을 해서 청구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청구를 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프리세일은 대략 한 달 정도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당장 가시적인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수 있다 보니까 큰 금액을 하기보다는 소량의 금액으로 한번 참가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초기다 보니까 뭐 큰 금액을 넣지는 않을 거고 뭐 100에서 300불 정도 좀 이렇게 넣는 걸 좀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. 일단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는 소액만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. 이렇게 메타마스크를 연결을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. 메타마스크를 연결을 했다면 BSC 체인에다가 내 자산을 이렇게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. 달러나 BNB로 구매를 할 수 있고 선호하는 방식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우선 100불을 먼저 구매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100불을 구매를 해보고요.
자, 이렇게 해서 컨펌을 눌러서 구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매를 하고 나면 내가 구매한 수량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. 이후에 이렇게 프리세일이 종료가 된 다음에 우리가 클레임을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소개를 해드리긴 하지만요, 항상 위험성이 따른다는 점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주의하셔야 되고요. 너무 큰 금액을 하기보다는 이런 것들 적게 한번 투자를 해보고 크게 한번 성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투자를 해보시는 것을 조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페페와 트럼프 두 가지 조합이 좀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부분들도 있다고 생각해서 안내를 해드리게 됐는데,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물로 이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